루시아님, 토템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사람은 시켜주시죠?
알겠습니다.
사람은 시켜주시죠?
당신이 있어서 우리가 빛날 수 있습니다.
됐거든요, 됐거든요.
어.
집, 집차 발견.
예.
당신이 쉽게 빛날 수 있다.
자, 타시죠.
한 발 늦었습니다, 선생님. 진작 말씀하셨어요.
돌이 있기에, 도, 돌이 있기에 보석이 빛나는 것이다.
진짜 돌이라고 한 거야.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진짜. 주먹, 주먹질만 됐어도 내가 옆에 뚝배기 내가 어떻게 했을 텐데. 내가 옆에 지금 뚝배기 어떻게 했을 텐데 내가 주먹질이 차에서 안 돼가지고. 돌시야 아니야. 띨띨이 아니야. 짱돌도 아니야. <laughs>
루시아님,
왜요?
힘내십시오.
화이팅!
<laughs> 음, 유레카님 깐족들이 대단하다.
아, 진짜. 대단한데? 아, 내가 여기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 막 엄청 모였는데 막 나만 막 <laughs> 엄청 겉도는 느낌, 그문드지
어,
어, 앞에
느끼시.
아니!
뚜벅이.
이 자식들! 마라톤을 하고 있다니!
뚜벅이야, 뚜벅. 두 명이나 뚜벅이다.
최대한 안정적으로 몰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운전 뭐 잘하시니까.
맞아, 네, 맞아, 네. 저만 믿으시죠.
오. 어, 진짜 잘하시네.
<laughs>
정말 칭찬에 이렇게 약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렇게 약할 수가 없어요. 칭찬하면 아주 아기 코끼리 덤보야, 덤보. 팔랑팔랑 날아가시겠어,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칭찬 아니에요, 이건.
꽉 잡으세요.
어.
아휴, 큰일이야, 큰일. 기름이 얼마 없다, 그러게요.
어?
여기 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 내리서.
작전 변경입니다.
기름이 없.
<laughs> 작전 변경입니다.
안전운전을 했으나 기름이 없다.
음. 오늘 왠지 좀 많이 걷는 것 같은데.
없어요, 없어. 내가 먹었어요, 여기.
<laughs> 내가, 내가 언젠가 내가 배그 진짜 백날 첫날 연습해가지고.
연료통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만
다시 우리는 달릴 수 있습니다. 철만 달릴 수 있어요.
가시죠.
여기 총.
아우! 좋아요.
어, 어디지? 어, 여기 아니네. <laughs> 차 어디 갔지?
차 타러 가시죠. 연료통 먹었습니다.
여기 저쪽이 저쪽. 백날 첫날 해도 안 되나? 아니야. 백날 첫날 하면 된다고. 연습해서 여기는 세 분 내가
가시죠.
부항항. 어디로 갈까요?
루시아님 뜻대로.
브로.
어, 하늘 차 떨어졌다.
어!
저거 먹으러 갈까요?
어?
가시죠. 가...
저 물,
저건, 저건 바다인 것 같습니다.
바다 아니에요? 바다?
아, 그래요?
제가 먹고 오겠습니다.
멀어요?
잘 믿어주시죠. 제가 먹고 오겠습니다. 센스에게 에이더블유엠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어, 뭔데?
좋아요.
과연
일단 여기 내리실 분.
너무 먼데? 저 바다라고 해도.
저요. 나 여기.
센세, 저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센세, 죄송합니다. 저건 안 될 것 같습니다.
포기. 빠른 포기.
Possible is nothing.
중독이야. 저 정도면 내가 봤을 때 거의 강호동 아저씨 수준의 명언 중독이야, 진짜.
음.
큰일입니다.
어? 이것은 엠포? 여기, 여기 에이케이가 있으니 드실 분 드십시오.
저 에이케이 먹었습니다.
라저댓.
헉, 사배율! 오예.
루시아님, 그거 되게, 대단히 위험한 물건입니다. 저에게 넘겨주시죠.
됐거든요. 내가 쓸 거거든요.
<clears throat>
크흠.
<clears throat>
삼렙 가방! 오예.
루시아님, 그것도 굉장히 위험한 물건입니다. 제가 맡아두겠습니다.
가방이 위험할 일이 뭐 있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샷건 들어야지.
솔직하지 못해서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
내가 보여준다. 오늘 내 에임의 끝을 보여주겠어.
이번 판 망했군.
그만두지 않을 거야. 내가 죽을 땐 죽더라도 지수부인님 뚝배기 깨고 간다. 가만 안 둔다.
더럽구만.
뜨러워.
이거 물량이 굉장히 부족한데 수문장 메타에서 한번 한탕 어떠십니까, 센세?
좋은 선택이요.
자신 있, 있으십니까?
라저댓.
좋은 스트레치요.
차를 타고 오시죠.
헬멧 있으신 분? 헬멧? 헬멧?
차를 타고 오시죠. 제가 먼저 정찰하고 있겠습니다.
헬멧, 헬멧. 어? 이건 주워놔야지.
음.
주워 먹기. 소형기 주신 거예요, 유레카님?
네.
<laughs> 근데 그걸 뭘 그렇게 조용히 줘요. <laughs> 아니, 아니 나는 와서 이렇게 서있다 가길래 뭐야 이러고 갔는데 바닥에 뭘 주, 주웠으면 말을 해요. <laughs> 이렇게 수줍어. 진짜 귀여우셔. 아이고 나 참.
루시아는 츤데레를 좋아한다.
<laughs> 나 완전 정말. 아, 이거 내가 입을까? 있어 보이는데? 이 비싼 건가요? 오, 포스.
오.
오, 가시죠? 코트 이십만 원이라고? <gasps> 와. <laughs> 저기요. 똑똑똑. 저기 탐욕에, 탐욕에 찌든 한 분? 저기 탐욕에 찌든 한 분?
굉장히 급한 볼일을 처리하고 왔습니다.
아, 한정판이에요? 근데 유레카님 어디 가는 거예요? 저희 지금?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지금 저 믿고 운전대 주신 거예요?
네.
이거 수문장, 수문장 메타 가능합니까?
이런 순진한 사람.
하다가 안 오면은 센세 있는 곳으로 다시 빼죠.
알겠습니다.
레드 존입니다. 왠지 트레이드 마크 같은데 레드 존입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여기 이렙 조끼 있어요.
맞아, 네.
저희 가야겠는데? 그, 자기장 오거든요.
넹. 아이야.
왠지 올 것 같은데 적들의 불결한 숨소리가 느껴지는데
아, 숨소리 들으세요, 지수보이님?
당연하죠.
어, 그거 고수만 듣는 거랐는데.
<clears throat> 저는 센세와 동일한 유전자를 갖고 오, 오, 가시죠, 가시죠. 오, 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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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가시죠.
뻥쳐, 뻥쳤더니 그러는 거 아니에요? 뻥치니까. 뻥쟁이! 뻥쟁이 하늘이 노했어!
출발!
어, 어, 이거, 어, 유레카님에게 또 안 좋은 <laughs> 선물을.
아! 뭐 하시는 거죠?
유레카님이 저거, 저, 저 만, 만렙 울타리 쳐맞고 비명 행사한 적이 있어서 대회 때 <laughs> 비명도 못 지르고 죽었는데
무서운 울타리. 장대님 어서오세요.
센세 가겠습니다.
어!
아니!
침착하세요, 여러분들.
어, 피 안 따랐다.
오, 피 안 달았다.
이 정도입니다. 루시아님, 루시아님,
네? 왜요?
늦으면 버리고 갈 겁니다.
어, 어, 지송, 지송.
거기 이미 털, 털었는데.
지송, 지송.
역시 루시아님 타시죠.
근데 이거 삼 인용이잖아요. 탔습니다.
센세는 이미 자가용을 한 대 뽑으셨습니다.
아. 하여간 좋은 아이템은 절대 말씀 안 하십니다.
센세 이쪽은 가셨습니까? 녹색.
까꿍!
<laughs> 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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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 가셨습니까? 녹색. 녹색 가셨습니까?
녹색.
아까 나보고 까꿍하지 말라고.
안 갔습니다.
<laughs> 아까 나보고 까꿍하지 말라고.
이거
그 색을 또 뺏어갔어.
한 채씩 터시죠. 한 채씩 터시죠.
아주 세상 귀여운 건 혼자 다 하시려고 그냥.
일 인, 일 인 일 체.
어, 여기 털렸는데요?
안 털렸습니다.
아니, 헬멧 삼 레벨이,
안 털렸습니다. 이쪽.
어?
삼 레벨 헬멧 두 개요.
어디, 어디, 어디. 아, 감사합니다. 이야. 아, 한 집씩 터는 건데 여기 제 집인데. 아니, 저기, 여기 비었구만. <laughs> 가까운데.
여기 내 집이요.
가까운데 먹어줘. 거의 아이템도 별로 없거든요.
월세 내가 내고 있어.
제가 있는 집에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뿌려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칠 점 육 밀리미터 백 발 있습니다. 드시지요.
손잡이, 배율, 헬멧. 허! 진통제!
루시아님 어딥니까? 가겠습니다.
됐거든요. 오지 마세요.
어딥니까?
됐거든요. 아, 저 아이템 소리만 들으면 그냥
루시아님? 루시아님, 그 대단히 위, 향정신성 의약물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점 오육 쓰시는 분. 됐습니다. 자, 아이템 뿌립니다.
세,
오 점 오육. 그다음에 손잡이, 보정기, red dot, red dot.
구급상자.
구급상자 없어요.
구급상자 버렸는데 누가?
누가? 누가? 어디? 어디? 어디?
방, 방금 제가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크흠.
엠포.
어, 엠포, 엠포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아, 잠깐, 잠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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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잠깐, 잠깐.
아이, 손 떼, 손 떼,
에이,
에헤이.
손 떼!
유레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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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레카님.
엠포 어디? 엠포, 엠포 어디?
아예, 잠깐, 잠깐, 잠깐.
에헤이.
엠포 어디?
이거, 아, 유레카님 이거 클릭 미스야, 클릭 미스야. 빨리 줘요.
엠포 어디? 엠포 어디?
빨리 줘, 빨리 줘,
에이,
엠포
빨리 줘.
떨어졌으면 그만이지.
어디? 엠포 어디?
아, 진짜 너무하시네, 그거. 아이, 그, 아씨, 개머리판 빼고 다 풀 파츠였는데.
어디지? 엠포 어디?
아, 이걸 뺏어가시네.
이건가? 아닌데. 크흠.
아씨, 아, 클릭, 아씨. 아, 엠포. 아이, 개머리판 빼고 다 다른 건데, 씨. 가시죠.
탐욕에 눈먼 자들.
센세, 다음 위치를 인도해 주시죠. 따라가겠나이다.
아시죠? 파츠 다 달아놨는데 뺏겼어.
센세?
여기 좋아요.
알겠습니다.
완전 한가운데인데? 우와.
그럼 센세 믿고 먼저 가겠습니다.
어, airdrop, airdrop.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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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얘들아, 어디? 웬, 애니, 애니, 애니?
멀리, 멀리.
멀리 안 돼.
아, 너무 멀다, 저건.
안 됩니다. 유레카.
부릉부릉. 아, 백 선생님이 열두 시 넘으면 힘들어하세요?
선생님?
안 돼! 내려!
<laughs> 왜?
내려! 크래쉬, 크래쉬.
뭘 그, 얼쩡하군요. 저 얼마 나가,
튕겼어, 튕겼어.
튕겼어,
센세 튕겼어요.
무게 얼마 나가, 생겼어요?
튕겼어.
튕겼어. 루시아님, 뛰어내린 거, 뛰어내린 거, 뛰어내린 거.
어떡해!
빨리, 빨리, 빨리.
그럼 어떡,
안 돼, 안 돼, 뛰어내면 죽어.
내려요, 내려요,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어떡해! <laughs> 저, 나 구해줘!
지금 내려야 돼.
잠깐.
눌러, 눌러, 눌러. 눌러요, 눌러. 빨리, 빨리.
안 돼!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야! 구해줘!
뭐야, 멈췄잖아.
무한, 어,
어?
안 튕겼잖아요. <laughs>
<laughs> 세세?
어?
야!
아닌가? 튕겼나?
튕긴 것 같은데. 저러긴
난,
튕겼는데 어떻게 저렇게 돌아가요?
했는데.
난 튕겼어.
구급상, 구급상자 있는 사람.
내 시체를 드시오.
어, 루시아님.
내, 내 구상 안 내는데.
내,
<laughs> 쏜다, 쏜다.
얼마까지, 얼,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습니까?
쏜다! 머리 팡팡 쏜다!
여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레알 튕겼어. 날 죽이시오.
레알팅. 아, 진짜요?
레알 튕긴 것 치고는 굉장히 자유분방하게 잘 다니시는데, 맞습니까?
그니까. 아니, 지금 지도를 곡선 주행을 하시는데.
저건 내가 아니오. 인공지능이오. 날 죽이시오. 날, 날 보내줘.
센세. 그럼 제 손으로.
너무 잘 움직이는데?
세, 세세.
너무 멀리 갔는데?
죄송합니다.
처단하시오. 빨리 처단하시오. 좋은 템이 아주 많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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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타세요, 타세요. 차로 치러 갑시다. 죽이자.
보물고블린 저기 있어. 보물고블린 저기 있어.
뚝배기 내가 깐다.
움직인, 움직이는 고블, 보물고블린 잡아야 하오.
저건 내가 아니오.
아니, 어떻게 렉 걸렸는데 가로로 가?
황금고블린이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 아니, 렉 걸렸는데 속도가 너무
잡으러 가야 돼요.
빨리 잡으시오.
빠르다니까요.
시간이 없어.
아니, 렉 걸렸는데 능선을 넘어가.
저걸 어떻게 잡아? <laughs>
정확히 저희가 빨간색으로 위치한 곳으로 가고 있는데 이건 무슨 어찌된 영문인지
어, 엎었다, 엎었다, 엎었다.
어, 봤다, 봤다, 봤다.
모르겠습니다. 주안했다, 주안했다.
아예, 안 돼! 음, 내려.
아니야.
저건 내가 아니오.
잠깐, 잠깐, 잠깐.
정말 내가 아니오. 죽이시오.
바퀴 터져놨어. 죽이면 돼.
그럼 딴 위치에 나지스.
루시아님, 루시아님 마무리하시죠. 당신의 명, 명성을 무너질 때입니다. 루시아님 지금입니다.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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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어, 진짜 죽었어.
오,
마무리를, 어, 뭐야? 이 시체 왜 이렇게 빨라?
마무리, 내가 할 거야!
빨리, 빨리, 빨리. 루시아님, 루시아님, 빨리, 빨리.
시체 뭐, 뭐야, 뭐야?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편하게, 편하게,
안 돼,
막았어,
편하게
기다려!
막았어,
보내드립시다.
내
막았어,
빨리, 빨리.
기다려!
막고 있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날아간단 말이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굴러
날아간단 말이야. 빨리
여기 막고
떨어지고 있음?
어서.
안 돼, 안 돼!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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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갈 거야.
날아간다고. 빨리, 빨리, 빨리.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막고 있어, 막고 있어.
편하게 보내, 편하게, 편하게 보내야 된다고.
어디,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세세, 죄송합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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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진짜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있잖아. 옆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예 죽이면 돼요, 죽이면
아!
죽었어, 죽 없어졌어, 없어졌어.
돼요. 안 돼, 안 돼, 딴 데 쏜다, 딴 데 쏜다.
이동, 이동, 이동.
이럴 수가.
대원들, 나는 먼저 가네.
세세.
위로 날았어? 아, 진짜?
이동, 이동, 이동. 저, 저 맥센세, 맥센세 떠다니는 거 쏘는 거 같은데, 애들이.
아, 진짜?
아, 떠다닌, 아닌데? 시체.
어, 죽었다, 죽었다.
아, 나, 나 쏘네.
루시아 구사가 마치, 마침내 또,
아.
하늘로 갔대.
또 그분께서, 유레카님, 유레카님, 빨리 와야 돼요.
컴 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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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타세요, 타세요. 유레카, 유레카. 유레카님?
누웠다.
안 돼.
어!
루시아님 내리세요. 루시아님 내리세요. 잠깐, 잠깐.
빨리, 빨리, 빨리! 죽겠다. 아, 죽었다.
루시아님, 우리 만난, 원래, 원래 만났던 대로 빨리 어서 그쪽으로 달려가세요.
네.
루시아님, 템파밍하러, 템파밍하러 올 때가 아니에요.
지수보이님 살아있잖아요. <laughs> 살아있잖아요. 아니, 같이, 같이 먹어, 같이 먹어. 뭐. 와! <laughs> 무서워. 가자, 가자.
달리세요, 달리세요. 루시아님 큰일 났습니다.
왜요, 왜요?
조심, 조심. 우리 쏘고 있어요, 우리 쏘고 있어요.
어. 양쪽인데?
루시아님, 루시아님, 이, 그, 집차, 집차, 집차 쪽으로 붙어요.
저 위에도 있어. 티티티티티티.
어서, 어서. 제가 신호하면 타세요. 하나, 둘, 셋.
고!
Move, move. 루시아님, 운전해야 돼.
아, 나
밟아요, 밟아. 저 팔각정으로, 팔각정으로.
팔각정으로 팔각정으로 쏜 거 아니에요?
초록색, 초록색.
<laughs>
자, 여기서, 여기서 내리, 내려서 이 층으로, 이 층으로 돌입합니다. 루시아님, 루시아님. 좋아요, 좋아, 좋아. 자, 루시아님.
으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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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루시아님, 빨리, 빨리, 빨리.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음. 자, 좋아요, 좋아요.
우와!
어, 루시아님, 루시아님.
예, 예.
구급상자, 구급상자 없죠?
네네네.
여기 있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드링크 몇 개 있지요?
하나 있습니다.
오케이.
다 부셔지는 소리가 나는데요.
하나 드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침착하세요.
후덜덜.
더러운 놈들. 더러운 놈들.
야, 문 다 뚫렸어.
루시아님, 슈퍼점프 기억하시죠?
네? 안 돼! 나 그거 하면 죽을지도 몰라.
일, 일단 이쪽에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아, 저기, 예, 제가 이쪽으로.
네.
구경 한번 해봤습니다.
루시아님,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환 좀만 주세요.
예. 없어요.
뭐라고요?
<laughs> 없다고요.
루시아님, 이거라도 드세요.
네.
칠 점 육이만.
감사합니다.
그럼 있는 게 뭐죠? 자, 잠깐만. 감사합니다. 어, 이, 이.
<laughs> 아, 잘못 주운 거였어. 뭘 감사해요. 되게 웃겨.
루, 루시아님, red dot sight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네. 레드도 있어요.
주워보세요, 한 번만.
다시 한번 내려보시겠어요?
여기요.
그런 것처럼 똑, 똑같이 헬멧을 한번.
헬멧 땅에 있잖아요.
이 여성용 이 화이트펄 기억나세요?
저리 안 가, 쏜다. <laughs> 여기 쏜다, 쏜다.
화이트펄 이거 기억나십니까?
빵! 잘못 내렸어.
원하는 대로 가지세요.
잘못 내렸어, 헬멧.
이, 이 색을 원하시나요? 이 색을 원하시나요? 고르세요. 고르세요. 선생님, 고르세요.
<laughs> 뭐야? <laughs> 내 옷 뭐?
여성용, 남성용인데 남녀 공용입니다. 고르세요. 루시아님, 고르시면 됩니다.
아, 둘 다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알겠습니다.
전 지금 게 마음에 들어요.
루시아님, 잠깐 여기 계세요.
<laughs>
잠깐 여기 계세요. 나오지 마세요. 아셨죠? 나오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절대 나오지 마세요. 제가 문 열고 나올, 나오라고 할 때까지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제 에스더블유 방향 보고 있을게요.
알겠습니다. 제가 나오라고 할 때 나오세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저기 등 줄어든다.
저희, 저희 이 층, 이 층 쪽에 굉장히 사나운 놈들이 있었어요.
저기 사람 온다. 어, 에스더블유 방향에서 멀리요.
이쪽으로 오나요?
아니요, 되게 멀어요. 두 명인데,
괜찮습니다. 이쪽만, 이쪽만 안 오면 됩니다. 루시아님, 잠깐만요. 가만히 계세요.
네.
지금 뭔가 소리가 들리거든요.
세 명이다.
자, 루시아님 진통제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어요. 드링크 하나 있어요.
음,
오토바이 하나 와요. 저희 쪽은, 네, 저희 쪽이요.
루시아님, 이제 문을 열고 나와보세요.
오토바이 하나 옵니다. <laughs>
진통제입니다.
진통제만 먹어야지. 들어오지 마세요.
저기, 저기 선생님, 붕대, 붕대는 이거, 이거 만드느라고 되게, 이거 만드느라고 되게 고생 많이 했는데, 사랑편대 이거.
<laughs> 다시야, 다시야. 에스더블유 다시야. <laughs> 어, 금세 치웠네. 아이, 들어오지 마세요. <laughs> 에스더블유 다시야, 다시야.
알겠습니다. 사랑편. 젠장.
<laughs> 뛴다, 뛴다. 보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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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rdrop이 N 쪽에 떨어졌는데 저희 바로 뒷집에 떨어졌어요.
여기 지금 전방에 에스더블유에 다시야 코앞에 있는데 쏠까요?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문 열지 마세요.
쏠게요.
문, 어, 어, 쏘지 마세요.
쏠, 쏘지 마요.
쏘지 마세요.
누워있는데, 쟤네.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 정, 바로 정면이에요. 그냥 문, 창문 보시면 보이시죠? 노란색 다시야.
잠깐만. 노란색 다시야. 누워있다고요?
아니, 지금 바로 앞에, 바로 정면에 차 있잖아요. 노란 다시야. 거기 옆에 누워있어요.
지금, 지금 위치에서 쏘실 수 있어요?
지금 위치요? 여기선 쓸 수 있죠.
자, 자, 저, 저 친구, 저 친구들이 차를 탈 때, 저 친구들이 차를 탈 때 운전석을 노리세요.
어, 뛴다, 쟤네. 쏴요? 누웠어요.
알겠습니까? 루시아님?
차를 탈 때 운전석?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어, 잠깐만.
이미 있는데, 안 돼.
바퀴를 터뜨리세요. 바퀴를 터뜨리세요. 앞바퀴, 앞바퀴.
바퀴요? 저기 오른쪽에 사람 있는데.
됐어요, 됐어요. 루시아님, 괜찮습니다. 나오세요, 이제.
저 오른쪽에 사람 있는데, 잠시만요. 저 피 채워야 됨, 피 채워야 됨.
바로 왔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루시아님, 이쪽으로 나오세요.
알겠습니다.
슈퍼점프 한번 해보세요. 지금이, 지금이 딱 타이밍입니다. 이쪽으로 슈퍼점프!
흑! 흑!
자, 오른쪽에 사운드. 자, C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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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하고 스페이스하고.
흑! 어, 됐다!
자, 걸어 나오세요. 나이스, 나이스. 이쪽입니다. 루시아님, 이쪽입니다.
피가 얼마 없어요.
괜찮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루시아님. 자, 점프하면서. 축지법, 축지법! 이러면서.
찌찌뽀! 찌찌뽀!
N쪽으로, N쪽으로, 이동, 이동. 바로 앞쪽에 사람 있습니다.
저 위에 총소리, 총소리.
바로 앞쪽에 사람 있어요.
네.
가자, 가자마자 싸울 준비하세요. 축지법, 축지법. 이쪽으로 계속 이동, 이동. 바로 앞에 사람 있어요. 루시아님, 조심하세요.
안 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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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루시아님, 앞에, 앞에 사람.
앞에, 앞에.
조심하세요.
안 돼!
루시아님, 괜찮습니다. 누웠어요? 내, 내 뒤로 오세요.
네네네. 네, 뒤로 왔어요.
선생님, 내 뒤로 오세요.
안 돼!
아, 젠장.
죽, <laughs> 아, 왜 저랑 같이 죽어요?
제 반에, 제 몸에 반이 없어진 기분이었어요.
아이고, 됐습니다요.
<clears throat>
맥선생.